안녕하세요. 메디필라테스입니다. 오늘은 코어 운동의 대표적인 플랭크 운동을 한번 배워보실 거예요. 플랭크 운동 코어뿐만이 아니라 팔과 다리를 쓰는 전신 운동법인데요. 팔과 다리의 정확한 정렬을 위치하면서 집중적인 코어 자극 한번 느껴보실 거예요. 자, 팔꿈치하고 어깨가 수직으로 위치하어 있는 안정적인 상태를 만들어주시고 마찬가지로 고관절과 무릎이 수직으로 위치하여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시면 좋아요. 너무 체중이 앞쪽으로 쏠려 있거나 뒤쪽으로 엉덩이가 빠져있지 않도록 주의한 상태. 이렇게 네모 형태로, 사각형 형태로 팔꿈치부터 무릎, 박스 형태를 만들어주시면 좋고요. 네모 상자 형태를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발가락으로 바닥을 지지하면서 천천히 코어의 힘으로, 복부 코어의 힘으로 무릎을 살짝 바닥에서 띄워주세요. 뒤통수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위치한 상태로 너무 다리의 힘보다는 복부의 힘으로 천천히 쭉 내 몸을 일으켜서 올려냈다가 내려놓을 때도 쿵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조심히 무릎을 바닥에 붙여놓고 다시 팔꿈치와 발가락을 밀어 올리면서 코어의 힘으로 그대로 플랭크 위치 만들어줄게요. 몸이 너무 체중이 쏠려 올라가지 않게끔 그대로 천장 쪽으로 쭉 끌어 올려진다는 느낌 가져내셨다가 다시 내려놓고 다시 내쉬면서 그대로 발꿈치 위로 그리고 발가락 위로 배꼽까지 천장 쪽으로 당겨내시면서 복부 쪽, 코어 쪽으로 쭉 힘, 중심을 모아보세요. 다시 다운 내려앉아 있다가 한 번 더 팔꿈치 바닥 밀고 발끝 바닥 밀어서 복부의 힘으로 쭉 내 몸 일으켜서 복부가 더 가득 채워진다는 느낌 가져주세요. 천천히 바로 살포시 내려놓고, 자, 이번에는 무릎을 쭉 뻗은 상태로 해서 후, 플랭크 해보실게요. 자, 엉덩이 납작하게 낮춰주시고 뒤통수부터 뒤꿈치까지가 사선으로 일직선 되어 있는 느낌. 이때 너무 까치발이 되면서 무게가 올라가지 않게끔 오히려 뒤꿈치 쪽으로 압력을 주고 배꼽보다 납작하게 당겨놓기. 무릎 살짝 바닥에 내려놨다가 다시 한번 복부의 힘으로 후, 내 몸 사선으로 위치해서 올려주기. 귀하고 어깨하고 멀어진다는 느낌, 배꼽 더 찰싹하게 당겨 붙여주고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면서 무릎 뻗어서 그대로 사선으로 일직선. 자, 이대로 척추의 정렬, 사선 정렬이 잘 유지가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다리, 고관절을, 무릎 관절을 움직여서 걸어보세요. 코어 힘을 쓰면서 다리의 움직임을 가져주면서 걸을 때도 지금처럼 코어 근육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
무릎 관절과 고관절을 굴곡시켜서 걷는 것처럼 다리를 움직여내면서 걸을 때도 코어 근육을 동원시키는 느낌을 연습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무릎과 고관절을 신전시켜서 마찬가지로 걸을 때, 후, 걸을 때의 느낌 때 코어 근육이 후, 활성화되도록 체크. 두 동작 연결해서 당겼다가 후, 걷듯이 오른발 후, 앞발을 뒤로 당기고 뻗어내고 당기고 뻗어내고 반대로 왼쪽 당기고 후, 오른발 뻗어내기. 후, 후, 후. 어깨의 안정성을 유지한 상태에서 코어의 집중적인 자극, 그리고 실상 일상에서 걷, 걸을 때도 코어 근육을 한번 잘 활용해 보세요. 지금처럼 운동 때뿐만이 아니라 걷고 뛰고 생활하면서도 강하게 코어 근육들을 작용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